네, 이제 설날을 맞이해서 곽 목사님네 가정과 지금 이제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지금 에스엠 갑니다. 에스엠. 하윤아, 에스엠 가서 이제 저희 명절 때 먹을 음식 재료 사려고 가고 있습니다. 네, 저희가 바기오 에스엠 한번 보여드릴게요. 피곤하고 배고파?
저 가자.
네, 하윤이가 아점을 먹어서 배가 많이 고프고 힘든가 봐요. 슝. 이거 에스엠입니다. 에스엠. 에스엠이, 에스엠이 리모델링하고 막 해가지고 좋아졌어요.
네.
하윤이 지금 뭐가, 뭐, 뭘 먹고 싶은지 모르겠어요, 아직.
언니 뭘 먹여야 될 것 같아.
배고프대.
짜증 나니까 뭘 먹이자.
응, 배가 고프대요. 뭐, 뭐 먹을래, 하윤아?
아빠 배고파.
도너츠 먹을 거야?
아니, 배고프고 짜증나 피곤.
그러면 내가 뭐 먹을 건데?
아빠 배고파.
저녁까지. 그거 안 되면
그냥 안 해서 못 갔지. 아빠, 진짜 얘기했어.
역시 먹고 나니까 기분이 좋아졌습니다, 몸이.
배고팠구만.
<laughs> 부코 쉐이크, 코코넛 쉐이크입니다. <laughs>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내에게 한번 소개를 시켜주기 위해서 부코 쉐이크 백십 페소, 백십 페소면 하나에 얼마죠? 천 원, 네?
이천사백 원이죠?
이천사백 원?
하나에 하나에 천 얼마?
이천사백 원이랍니다. 이천사백 원. <laughs>
One cent.
Yes, here. Thank you.
구급 갑니다.
우리 광 목사님 아빠 하나 드리고요. 예, 감사합니다. Thank you.
아, 진짜요?
Thank you. 먹어봐, 맛있어. 어떻습니까? <laughs> 왜? 왜? 맛있지 않아?
하준, 우리 이제 솜사탕 먹으러 가자.
이게 뭐야?
솜사탕. 우리 이제 솜사탕 먹으러 갈게요.
가봅시다.
아이,
좀 달, 달, 단가요 많이? 좀 다네요. 코코넛, 코코넛 쉐이크. 달고요. <coughs> 이거를 과육이라고 해야 되나? 과육이 조금씩 느껴지네요.
하윤이 먹어보세요.
먹어봐.
새끼지요.
먹고 싶어 또 얘기해. 지금 아이들의 솜사탕을 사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젤리를, 젤리를 get했습니다.
콜라야.
감사해요.
내일 아침, 내일 아침, 내일 아침, 내일 아침, 내일 아침, 내일 아침. 다 먹어야 되겠다. 다 먹자.
어떤 거 같아?
잖아.
거울 한번 봐봐. 저기 있어.
어? 난 이 햄버거 먹으니까 먹을 거야.
이거 사.
네, 이제 장 보러 왔습니다. 우리 저희는 꼬지 하려고요. 꼬지. 꼬, 전, 잡채.
잡채인가?
가봅시다. 가봅시다. 그램에 백육. 좀 비싼 거죠.
어, 어, 어. 아빠, 아빠 이거 먹어.
아빠 안 먹어. 하윤이 먹어.
아빠 먹어. 안녕하세요. 이제 젤리 먹고 있죠.
맛있게 먹으세요.
어제 그러니까
아빠 괜찮아? 응, 하윤이 먹어.
너무 힘들어.
손질해주고 계세요.
나야, 나 줘.
어, 줬어? 와, 고마워.
닭똥집 튀김 해줄까?
닭똥집 튀김. 진짜.
어떤 맛이야?
저희 말레이시아, 싱가포르 갈 때도 아미네이비에서 밥 먹었는데 다들 지쳤어. 명절 분위기를 내고 있습니다. 내일 목사님들 가정과 함께 먹을 음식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이들은 뭐 보고 있어요.